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이게 뭔가요?
수능 문제집니다. 한번 보시죠.
네?
수능 문제집.
수능 문제지가 유출됐나요? 아, <laughs> 수성펜도 있고.
한번 제일 앞에 예.
제일 앞에 거 다섯 문제. 법과 정치. 아이고, 그래도 요즘 하는 거와 관련이 있으니까
푸시기 전에 몇 점, 5개니까 하나 20점씩 하셔서 몇 점 정도?
40점 맞으면 만족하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이런 식의 공부를 생각 안 하고 지낸 지가 너무 오래가지고. 예. 이거 못해서 땡이네.
정답 불러드리겠습니다.
아하.
들고 나가시죠.
1번에 3번, 2번에 5번, 3번에 2번,
3번, 5번. 찍었는데 맞았구나. 오케이.
4번에 5번,
이것도 반은 찍었는데.
5번에 1번.
5번에 1번. 오케이.
와.
이야, 역시 이게 정치. <laughs> 정치 영역이라서. 아, 근데 이 국어 문제로가 더 어려워. 아, 무슨 말인지, 아이고, 이게 헷갈리고. 요즘 시험 문제가 우리 때 하던 거보다 훨씬 이런 지문이나 이런 게 길고 이게 따지고 분석하는 이런 능력을 훨씬 많이 요구하는 것 같으네.
그러니까 지사님 5문제 10분 푸셨는데 이게 20문제 30분입니다. 고등학생들은. 이제 마킹하는 시간까지 빼면.
20문제 30분. 깊이 생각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그 수험생 여러분, 누구나 다 긴장하고 누구나 다 실수를 두려워하죠. 그러니까 그런 점을 편안하게 생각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뜻하지 않은 문제가 나오면 다른 수험생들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침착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 자, 심호흡하시고 침착하시고 화이팅!